네, 여러분들 목소리 크니까 알죠? 내가 알지. 목소리 큰 거 알지? 소문 많이 났잖아, 맞죠? 완두콩 목소리 크다고 <laughs> 소문 많이 났어. 근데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어? 오, 그런 데 있잖아요. 이제 뭐 방청 이제 들어오실 때 많이 못 들어온 날도 있잖아요. 저희는 못 느껴요. 그 처음에는 많이 못 들어왔다는 얘기 듣고 아 속상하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무대할 때 어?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정말로 목소리가 크니까 특히 이번에 삼공일 할 때 깜짝 놀랐어요. 우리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, 목소리는. 아하 이런 거 할 때랑 <laughs> 그래서 그나마 아하는 노래가 신나니까 와 같이 하면 괜찮은데 아 헤이 허 이게 저희도 신나거든요. 근데 페인 할 때 왔다 가고 막 하는데 우와 이거 어떻게 하지? <laughs> 막 그렇게 하고 있고 나랑 영재 옆에서 이렇게 서 있잖아요, 멋있게. <laughs> 고민 어이 이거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그런 게 정말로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Your Man이란 곡은 진짜 싫어했어요. 처음에 받을 때, 처음에 받을 때 딱 가이드를 들었을 때 이제 자 너네 세 명이서 이제 유닛이 출격해야 된다. 아 그렇습니까? 어떤 곡이 있나요? 그래서 제가 받아왔던 곡이 <laughs> Want It과 The One이었어요. 제가 그거를 받아왔어요. 받아왔는데 이제 이사님께서 Your Man이라는 곡 가져왔죠. 딱 처음에 들었는데 어? 뭐야? 왜요? 에? 그게 가이드에도 그대로 있어요. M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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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 이게 있어요. 근데 그 형준이가 약간 맨 이렇게 했잖아요. 원래 가이드는 저 더 심했어. 약간 맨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거 뭐야? 어떻게 해야지? 이거를 우리가 음, 안 됩니다. 우리는 어, Want It 하겠다. 세상에 크게 외쳐 강렬하게 I don't want it. 지금부터 우리들만의 It's real message. Double S five oh one 두려움은 날려버리고 Want it, want it, want it. 네, 요거를 할까 했는데 실패를 하고 우리 예쁘게 The One 할까요? 아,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Your Man을 딱 하게 됐는데 아 그러면 노래가 일단 기존에 우리가 하던 음악 그리고 아이돌들이 하던 음악과 다르게 약간 그 뭐라고 하지? 네, 뽕, 뽕이라고 하죠. 예, 고맙습니다. 제가 말하고 싶었는데 먼저 말하기 좀 그랬어요. 제 입에서 뽕필을 말하기가 좀 그래서 네, 이걸 듣고 말하는 겁니다. 네, 그런 뽕필이 있는 노래가 약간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하는 대신에 우리가 의상과 안무에 되게 집중을 시켜야 된다. 우리 의상까지 되게 재밌게 가면 안 된다. 그래서 의상은 완전 말도 안 되는 뭐라고 재밌었다고요? 재밌었어요? 아 그래? 어, 멋있다고 입은 건데? <laughs> 아니야.
그때 약간 이렇게 그 약간 그 이렇게 예, 강하신 분들 의상처럼 문신도 막 쫙 하고 이, 웃겼구나. <laughs> 안무도 일부러 이렇게 딱 이거 이거 비듬 털기요? <laughs> 그렇게 되는구나. 이거. 네. 네, 그렇죠. 해석의 차이는, 예술은 답이 없으니까. 비듬 털기와 뽕필과 웃긴 의상. 네, <laughs> 또 뭐 있어? 그렇게 탄생한 곡이 Your Man이에요. 그렇죠?
어, 일요일에는 보통 뭐 해요? 자요? 어제 제가 물어봤어요. 토요일은 뭐 하냐고. 술 마신다고 했거든요. 아, 토요일에 술 마시고 일요일날 자는구나. 월요일날 이제 출근을 위하여. 그쵸? 그쵸? 저도 요즘에 낮잠이 생겼어요. 낮잠 원래 안 잤었는데. 네? 뭐래 뭐래? 늙었다고요? 아니에요. 잘 생각해보세요. 애기들이 낮잠을 많이 자잖아. 맞죠? 애기들은 낮잠 자는 시간이 있다고요. <laughs> 곰 좋아. 곰이 참 귀여워. 팬도 귀엽잖아요. 가고 싶다. 저기 옛날에 어릴 때 기억나요. 용인 자연농원 사파리. 네. 네.
대박.
사파리는 자연농원에 있는 거고. 아, 이름이 통합이 완전 된 거예요? 놀이기구만 에버랜드가 아니고?
오래, 오래됐는데 바뀐 지.
컷! 기억나요? 어릴 때 제가 에버랜드 사파리를 간 적이 있어요, 한 번. 근데 곰이 그렇게 귀엽더라고요. 어릴 때 맞죠? 이렇게 서가지고 받아먹고 이런 거 봤는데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아, 괜히 얘기했네. <laughs>
다시금 찾고 싶은 곳 널 사랑하고 싶어 언제라도. 비온 뒤에
나의 스카이 너를 가끔 볼 수 있으네. 무겁게 날 부르던 그리움이 멀리 사라져.
I just can't 언제라도 네가 나의 곁에 있다면 내가 가고 싶었던 곳 어디라도 갈 거야.
예. 노래 잘한다 진짜. 아, 노래 잘해요. 빠바바빠.